난리도 아니에요, 여기. 이태원 클라쓰. 아, 너는 나의 에너지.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직방탈.
자, 4번 출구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여기는 원래 차도인데, 자, 여기 이태원역부터 녹사평역까지 이쪽을 다 이렇게 축제의 공간으로 만들어서, 야, 역시 이태원답게 사람 반 외국인 반. 야, 여기 진짜 장난 아니네. 여기 진짜 핫하네요. 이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3년 만에 열리는 축제라고 하는데, 야, 이태원 오늘 각 잡은 것 같습니다. 이야, 저 끝에 사람 보이십니까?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용산구에서 오늘 각 잡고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Play with me like cats and
일단 이렇게 찾길을 막아서 축제를 한다는 것 자체도 진짜 멋진 것 같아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직방탈. 오늘 여기 오기 잘한 것 같네요, 여러분. 뭔가 활기도 넘치고, 오늘 날씨 보십시오. 날씨도 너무 좋아요. 야, 이런 거 멋지네. 야, 이런 거 약간 막 페스티벌 느낌 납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천장에 걸어놓으면 이쁘겠네, 이런 거. 여기 뭐 오늘 차 타고 오시는 분들 계시나? 주차장은 당연히 폐쇄지. 야, 사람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바로 축제입니다, 여러분. 우리 같은 또 이렇게 방송하시는 분이 또 지나가시네요. 자, 여기가 이제 진짜 좋은 점이 글로벌 하다는 거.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야, 이 외국인이, 야, 와우, 네, 포즈까지 취해 주십니다. 오, 커리커처 그리시는 것 같은데 정말 잘 그린다. 새 주소 안내하는 거잖아요. 새 주소 안내. 아, 이런 게 또 외국인들은 좀 신기하게 보일 수도 있겠네. 새 주소 안내가. 도로명 주소, 네, 이런 겁니다. 여기는 이제 용산 ITV께서 또 나오셔가지고 또 수고를 주시고 계시네요. 야, 여러분 여기 핫합니다. 내년에 꼭 오십시오. 생각보다 규모가 엄청 크고, 사실 축제는 사람이 많아야 돼요. 여러분 저기 우크라이나 저런 거는 좀 응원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야, 여기는 우크라이나가 아닙니다. 지금 전쟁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시고 계시는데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직방탈이 우크라이나를 또 촬영을 또 해가지고 홍보를 좀 해드려야겠어요. 자, 이렇게 기념품 같은 것도 팔고 계십니다. 고생하십시오. 여러분, 여기 뭡니까? 야, 인도 아주 그냥 인도관이 인기가 제일 많네. 아, 이분들 복장 멋있다. 야, 멋있다, 멋있다. 오, 여러분, 가봉이 대박입니다. 가봉. 야, 패션 보십시오, 패션. 이런 거는 아무나 소화를 못해요, 이런 패션은. 야, 자, 바로 옆에는 폴란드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자주포와 다연장 미사일을 구매해서 우리에게 아주 우리의 우방국이 된 폴란드 관도 있고요. 튀니지, 뭐 카타르. 자, 우선 또 멋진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진실 러블리가, 야, 멋지네. 여러분, 저 끝에서 공연하고 있네. 재즈 음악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여기 진짜 지구촌 축제네요. 에버랜드로 따지면은 여기는 지구마을이에요. 지구마을은 없어지긴 했는데, 여러분, 카타르입니다. 카타르. 야, 카타르 이번에 월드컵. 야, 네, 안에 한번 스케치를 좀 해드려야겠습니다. 이런 식의 경기장을 또 준비를 했나 봅니다, 여러분. 야, 칼리파 국제 경기장부터. 야, 이번에 월드컵도 잘 돼가지고 흥행을 해야 될 텐데. 자, 이렇게 또 특별히 또 부스를 찍을 수 있게끔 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어우, 축구공 이쁘네. 자, 이렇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또 카타르까지 제가 봐드렸고요. 자, 여러분, 아까도 보셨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 모여 있고요. 축제 느낌이 물씬 납니다. 자, 이쪽은 이제 먹거리 좋은 세계 음식거리인데, 불초밥, 버터 garlic shrimp. 야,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새우. 야, 새우 죽이네. 자, 이쪽에는 뭡니까 이거? 팟타이 팔고 있습니다. 팟타이. 야, 팟타이도 먹고 계시고. 자, 여기는 칵테일바. 칵테일바도 팔고 있고요. 야, 연기 보십시오 이거. 야, 스테이크 장난 아닙니다. 스테이크. 야, 진짜 맛있어 보이죠? 옆엔 뭡니까? 탄두리 치킨. 야, 이런 거 좀 신기하네. 이거 뭐지 여기? 어우, 이거 엄청 뜨겁네. 야, 이거 색깔이 엄청 빨간 치킨이네. 특이합니다, 여러분. 야, 여러분, 저기 저분 보이시죠? 저분 제가 자주 보던 분이에요. 제가 축제를 다녔는데 축제 갈 때마다 있어요, 저 사람. 자, 여기는 터키 아이스크림. 자, 오늘도 우리 희생양이 나타났습니다. 자, 우리 희생양이 또 열심히, 어이구, 네.
아이고 맛있겠다.
아이고, 맛있겠다.
엄청나게 맛있어. 억수로 맛있어요.
아이고, 맛있겠다.
아이고 맛있게 먹고
자, 케밥까지. 야, 여러분, 난리도 아니에요, 여기. 저쪽에 보이십니까?
길이 엄청나게 길어요. 규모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 저 끝까지. 이야. 자, 여러분, 여기서는 버스킹 공연이 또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이따가 밤 되면 엄청 화려해질 것 같아요, 여기. 야, 이런 식으로 잘 해놨습니다. 여기서 또 미카엘 셰프를 만나뵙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또 이렇게 유명 또 셰프를 보게 될 줄이야. 여러분, 북한도 있네요, 북한. 야, 지금 북한에서 미사일 쏘고 난리 났는데 미사일을 아랑곳하지 않고 북한 음식도 팔고 있습니다. 한민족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먹는 것도 한민족입니다. 보니까 이런 데는 케밥을 제일 많이 파네. 자, 어우, 여러분, 저기가 명당이네요, 저기. 자, 저희 커피 스미스에서 이 바쁜 와중에 요런 걸 한적하고 좋네. 야, 니들은 즐겨라. 나는 커피 마실란다. 자, 여러분, 멋진 화면을 담기 위해서 제가 여기 커피 스미스에 잠깐 올라왔습니다. 야, 여러분, 이게 바로 이태원입니다. 대박입니다, 여러분. 와, 사람 보십시오. 이태원 클라쓰. 야, 사람 진짜 많네. 사람들이 엄청 많죠? 여러분, 이게 축제예요, 축제. 야, 여의도 불꽃 축제랑 또 느낌이 다르네요. 자, 먹거리 축제만으로는 여기 이태원이 짱인 걸로. 야, 저분은 막 춤도 추시고, 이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알바비 2배로 줘야 돼요. 야, 여기 춤춥니다, 여러분. 댄스 타임. 절대 안 줍니다. 절대 안 줘. 주지를 않고 있어요. 여기 오니까 이제 한국 느낌 납니다. 막걸리랑 파전이랑 이제야 좀 한국 축제 같은 느낌이 납니다. 이제 용산구에 이제 동마다 자치동에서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행사를 또 이렇게 세팅을 하셨는데, 자, 이쪽 뒤로 보시면은 저 끝까지 가다 좀 축제를 하는 곳이에요. 자, 여기 또 새로운 또 우리 유튜버께서 또 나오셔가지고 또 방송을 또 준비하고 계십니다. 저 유튜버는 어디 유튜버시지? 여러분, 이건 뭘까요? 아, 포토존이군요. 포토존. 자, 여기가 이제 초입. 여러분, 여기는 뭡니까? 아, 경찰 오토바이를 또 시승할 수 있는 그런 또 행사를 또 하고 있습니다. 아, BMW 오토바이를 타볼 수 있는 기회. Say cheese! 아, thank you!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 5시부터 식전 공연이 펼쳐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5시 30분부터는 개막식이 진행됩니다. 개막식 이후에는 노라조, 마이티마우스 등 인기 가수들이
야, 노라조, 노라조, 마이티마우스. 노라조 오늘 나와가지고 인도 사이다 한번 불러줘야 되는데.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Goodbye, friend.
Goodbye.
네.
Good luck with your YouTube channel, my man.
네. Where do you live?
I live in Asan.
아산?
Asan, yes. 호서대학
안산?
아산, 아산, 아산.
아산? Too far from here.
충청남도. 괜찮아요. 37 minutes, KTX.
Oh my god.
아산 너무 좋아요.
<laughs> Goodbye, have a good time. 야, 여러분 대박입니다 여기. 야, 해밀턴 호텔 앞에는 지금 클럽이 생겼습니다. 이야, 사람 보십시오. 와우. 여성 DJ분께서 DJ를 하고 계십니다. 야, 여기 보십시오. 사람들 올라오는 거 엄청난 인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와, 난리도 아닙니다, 여러분. 광란의 밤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꼬맹이랑 엄마들이 와가지고 잘 놀고 있어요. 자, 여러분, 축제의 밤이 깊었습니다.